친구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올리브영 top 랭킹템을 활용해서 바로 이 메이크업을 완성해 봤는데요. 정말 따끈따끈하다 못해 굉장히 핫한 바로 페리페라의 신상 오뚜기 컬렉션까지 정말 알차게 준비해 봤으니까요. 다들 기대해 주시고요. 이 오뚜기 콜라보 제품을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만 원 이상 구매해 주시면 짜라란! 요렇게나 귀여운 스프볼과 크림스프까지 선착순으로 증정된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이번 기회에 득템해 보시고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그럼 여쿨이 하는 웜톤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드로 가볍게 닦아내줄게요. 근데 다들 지금 생각하실 거예요. 왜 지금 제품명이 안 뜰까? 왜겠어요, 여러분? <laughs> 요거는 아직 출시되지 않은 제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단계에서 갖고 왔다? 얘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오월달에 곧 출시된 제품인 걸로 아는데 제가 칠월달에 광고 제안을 받은 제품이거든요. 얘는 진정 패드, 시카 패드인데 제가 얘를 쓰고 트러블이 싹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브랜드에 연락해가지고 저 이거 칠월까지 기다릴 수 없다. 당장 오월 중순으로 마켓 열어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브랜드문 부셔가지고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다들 진짜 마켓 공지 영상 기다려주세요, 친구들. 바로 요 피부 완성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나 너무 좋잖아, 지금. 항상 뭔가 패드는 그냥 가볍게 정돈하는 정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드름이 없어졌어. 그래서 요즘에 이 패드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피부 너무 좋죠, 요즘. 미쳤지? 아, 어떡해! 그리고 바로 요 앰플을 발라줄 건데 같은 라인이거든요. 얘도 진짜 좋아요. 트러블 피부, 수부지 피부 분들이 썼을 때 가볍게 수분감 충전 짱짱하게 진정까지 시켜줄 수 있습니다. 진짜 요거는 친구들 기다려주세요. 제발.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마 HOONION 마켓에서 올영 세일보다 좀 더 파격적인 할인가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좋아. 열감도 싹 내려간다. 아니 제가 얼마나 좋으면은 벌써 이렇게 <laughs> 공병템까지 <laughs> 보이시죠? 패드 한 통 비우고 앰플도 지금 한 통 비우고 이제 얘 있어가지고 여름이 다가와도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그 다음 제가 항상 올영 랭킹템에서 보여드렸던 닥터지 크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soothing 크림은 말해 뭐해지 뭐. 항상 올리브영 앱을 저는 하루에 한 세네 번은 들어가는데 얘는 거의 십 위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올리브영 시리즈, 올리브영 주제 영상에서는 빠질 수 없는 템입니다. 진짜 사계절 내내 쓰기에 딱 좋아. 그럼 이제 에뛰드 선크림 바로 이 랭킹템을 발라줄 건데 일 위가 그 라운드랩의 수분 선크림이더라고요. 근데 그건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워낙 좋은 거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위템 에뛰드 무기자차를 갖고 왔는데 얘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원래 무기자차 잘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 그 특유의 백탁되는 느낌, 요 느낌이 싫어가지고. 근데 얘를 펴발라주면은 저는 붉은기가 진짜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강조되지 않고 진짜 예쁘게 예쁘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톤업되는 느낌으로 올라가더라고요. 붉은기가 심하게 뚫고 올라오지 않고. 어때요? 그쵸? 남성분들은 막 톤업 크림, 쿠션 이런 거 사용 안 하시고 그냥 요것만 가볍게 사용하셔도 안색이 달라져 보일 것 같은? 그럼 이제 쿠션을 쓸 건데 저는 롬앤 쿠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오늘자로 일 위 쿠션이더라고요. 제가 그 쇼츠 최근에 올린 것도 이 롬앤 쿠션을 이용해서 했잖아요. 진짜 최애입니다, 최애. 요즘에. 가볍게 싹 이렇게 밀어가지고 모공 메꿔주시고 두드려요.
지금 선크림으로 백탁을 해놔가지고 <laughs> 백탁을 해놔가지고 뭐야 약간 톤업이 돼가지고 더 예쁘게 보일 수 있어. 뭔가 옛날에는 무기자차라고 하면은 살짝 거부감이 드는 그런 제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무기자차도 이렇게 <laughs> 잘 나오다니. 아, 쿠션 잘 만들어 진짜. 롬앤 백팔십 번 넘게 샘플 테스트를 하셨다고 하는데 진짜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정말 로드샵에서 나올 수 없는 퀄리티요. 오늘 랭킹템은 약간 <laughs> 팩폭 리뷰라기보다는 찬양 가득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템들과 요즘 핫한 신상템들을 준비해가지고 오늘 굉장히 신났습니다. 근데 저 요런 톤 옷 입은 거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요? 제가 퍼스널 컬러 이후에는 사실 웜 톤 컬러를 굉장히 피해왔어요. <laughs> 근데 언젠가부터 그런 메이크업도 도전해보고 싶은 거예요. 요즘에 제가 색조 있는 메이크업을 잘 안 했잖아요. 뭔가 뽀용뽀용한 것만 했으니까. 그래서 오늘 준비한 색조들은 약간 분위기 한 스푼, 약간 스프 같은 남자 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부드러운 스프남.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보시면 분위기 그윽하게 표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서 멈추고 다음 단계 들어가도 되는데 저 얘를 꼭 써보고 싶어요. 루나 컨실러 저는 공이 베이지 가져왔는데 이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하이라이팅 부분만 가볍게 밀착시켜서 얘는 다른 퍼프로 가볍게. 어 근데 색상이 조금 누런기가 있다. 음 그래도 뭐 커버 잘 되니까 좋다. 그러니까 사실 요게 안쪽 바를 때는 두껍게 바르면 안 돼가지고 이 제형감이 진짜 중요한데 나쁘지 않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아이브로우는 요 페리페라의 스피드 스키니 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틱톡 느낌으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톡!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힙팬이 요만큼 나와있는 저의 페리페라 최애 쉐딩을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눈가만 한번 쓸어줄게요. 가볍게 쓸어주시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뚜기 컬렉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으! 여러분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아니 제품 패키지부터 너무 앙증맞잖아. 저는 진짜 요 콜라보 제품들 처음에 보자마자 아, 요거는 HOONION을 위해서 태어났구나, 바로 나를 위한 에디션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니까요. 아니 진짜 요 아이 HOONION 아니냐며 요건 HOONION을 위한 에디션이지 누가 리뷰해. 그래서 오늘은 제품 딱 한 개만 보여드리고 띡 넘어가는 그런 느낌 아니고요. 제가 정말 테스트 해보고 그중에서 HOONION 픽 마음속에 쏙 들어온 제품들로만 분위기 완전 낭낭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십이 호 비상이다 크리미 스프 브라운. 바로 첫 번째로는 이 팔레트를 이용해 볼 건데 너무 예쁘죠? 아니 근데 이 케이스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진짜 세상에나 너무 예쁘다고. 근데 얘가 그냥 비단 이쁘기만 한 게 아니라 바로 이 콜라보 제품을 우리 친구가 구매하시면은 그 일정 수익금이 또 아름다운 재단에 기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쁜 제품도 득템해 보시고 선한 영향력을 또 같이 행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HOONION과 함께 또 선한 영향력 같이 행사하는 거지. 그리고 제품 패키지 속에 큐알코드를 통하면은 온라인 기부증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체크하셔가지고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전 컬러 발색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웜톤 분들이 상당히 흡족해 하실 만한 소프트한 베이지 브라운 팔레트로 출시가 됐는데요. 사실 저는 우리 친구들도 알다시피 여쿨 라이트잖아요. 그렇지만 가끔 저도 분위기 낭낭하게 약간 사연 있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나도 이제 <laughs> 약간 그런 감성이 있다고. 근데 또 다른 기존에 출시된 브라운 팔레트 이런 느낌들은 대부분 처음부터 딥하게 발색이 되는 제품들이 많은데 얘는 보기와 달리 처음부터 빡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약간 부드러운 스프를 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부드러운 베이지가 싹 이렇게 감싸고 있어가지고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을 때 은은한 느낌으로 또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요 일 번 돌체 크레마 컬러로 눈 발색을 해줄 거예요. 좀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그러다 갑자기 훅. 정말 부드럽게 이렇게 은은하게 발색이 올라가가지고 화알못분들도 베이스로 쓰기에 진짜 좋아요. 그리고 쉐딩을 먼저 깔아놔가지고 엄청 편하죠. 나 이제 분위기 생기는 거잖아. 진짜 인간 크림스프 느낌 있죠? 오늘 약간 의상이랑 머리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오 번 컬러. 근데 이번에 <laughs> 이름도 조금 귀엽더라고요. 재밌어. 얘는 뭐냐면 이름이 포르치니 버섯 토핑이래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스프가 컨셉이니까 버섯 토핑. 센스 뭐야 뭐야. 그리고 이 컬러가 진해 보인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처음부터 이게 발색이 빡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간다니까요. 얼마나 마음에 들었냐면은 저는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본 다음에 거의 한 대여섯 번은 이렇게 하고 외출을 했던 것 같아요. 뭐야 뭐야 이 분위기 뭐야. 요거는 약간 인스타 감성은 아니고 인스타 감성이라고 할 수도 있겠다. 근데 약간 드라마 감성? 아니면 약간 멜로 영화 감성으로 그렇게 올라가. 그리고 남은 컬러로 전체적으로 경계 없애주기. 제가 손등 발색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오 번 컬러 있죠? 이게 보이는 거랑 이게 손등에 이렇게 발색했을 때 컬러의 약간 진하기가 살짝 다르죠. 진짜 손으로 세게 발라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브러쉬로 훌렁훌렁한 이런 거 사용해 주시면 방금처럼 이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음영 컬러로 또 이렇게 사용을 해줬고요. 이어서 여기 칠 번 쉬머 펄인 또 후추후추 펄을 골고루 <laughs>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웃기죠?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진짜 이뻐요. 보기에는 약간 세게 발색되면 어떻게 할 수가 있는데 아 이거 진짜 눈가에 올렸을 때 진짜 이쁘다니까요. 지금 톡톡톡 올려볼게요. 이렇게 얘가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보이시죠? 이런 느낌. 이 은은한 느낌을 좀 더 깊고 풍미 있게 만들어주는, 어머 스프? 풍미 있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펴발라도 절대 부담스럽지 않고 잘 융화가 됩니다. 이렇게. 어, 분위기 무슨 일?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용해주시면 약간 딱 그 노래가 떠올라요. 어, 머리 무슨 일이야.
라이딩 스타 밤하늘의 폴.
딱 그 분위기 감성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이 번 식빵 크루통? <laughs> 이름 뭐야? 이름이 <laughs> 여기 글리터가 약간 블링 블링한 컬러인데 얘를 가볍게만 여기 위에다가 톡톡톡 올려주시면은 좀 더 화사한 느낌이 날 수 있어요. 눈을 깜빡깜빡 했을 때 조금 블링 블링한 느낌 넣고 싶다는 분들 톡톡톡톡 해주세요. 그럼 좀 이렇게 은은하면서도 화사한 느낌까지 줄 수가 있는 컬러. 그리고 처음에 사용했던 브러쉬 이용해서 톡톡톡톡 이제 언더도 해줄 건데요. 언더는 여기 오 번하고 육 번 가볍게 갖고 와서 애교살 그리기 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 과정을 해줘야지 애교살을 그려도 더 자연스럽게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사 번 애프리컨 무스 얘를 갖고 와서 애교살을 깔아줄게요. 얘가 또 애교살을 깔았을 때 기깔나게 예쁘거든요. 정말 은은하게 싹 깔려. 이 펄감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은은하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처음에 애교살 도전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컬러로 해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야. 진짜 내 애교살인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안 한쪽과 한쪽 했을 때 확실히 화사함이 배가 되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두 번째 이 식빵 크루통 이용해가지고 여기 앞부분만 가볍게 글리터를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와우! 얘 완전 웜 톤 분들이 꼭 써야 되는 그런 글리터거든요. 은은하게 노란기가 딱 돌아가지고 너무 예뻐. 그리고 자연스럽게 여기 앞머리도 이어줍니다. 근데 이렇게 음영을 깔고 글리터가 들어가니까 진짜 화사하네. 그다음 가볍게 애교살 그림자. 마지막으로 여기 뒤쪽 있죠? 음영감 살짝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준 거랑 안 넣어준 건 좀 차이가 있으니까. 그럼 이런 느낌으로 소프트한 스프 베이지 룩 완성이 됐고요. 어김없이 등장한 <laughs> 바로 페리페라 쉐딩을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또 신상 쉐딩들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써봤는데 결국 돌고 돌아서 또 페리페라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 <laughs> 이길 수 없어. 자연스러우면서도 이렇게 영역이 확실하게 표시되는 게 아 이게 페리페라밖에 없어. <laughs> 그리고 아직 구매 안 한 분들이라든지 아직 안 써본 분들 있잖아요. 바로 또 이렇게 오뚜기 에디션으로 V커팅 브러쉬랑 또 특별하게 출시가 됐으니까요. 다들 요번 기회에 득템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사 호 컬러 헤어 또 쉐딩 있잖아요. 그거에 맞게 또 이게 브러쉬가 헤어 전용 브러쉬로 출시가 됐으니까요. 또 이렇게 헤어라인 채우는 거 필수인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색상을 여러 가지를 섞어서 사용하면은 다양한 컬러로 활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페리페라 쉐딩계를 장악하셨다. 그래서 빠르게 쉐딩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쉐딩을 조금 빡세게 해야겠다. 약간 웜 톤 분위기 맞게 이렇게 하고 훌렁훌렁하게 싹 털어가지고. 그럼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제 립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마스카라랑 블러셔를 빠르게 해줄게요. 페리페라 마스카라 또 유명하잖아요. 요런 음영 메이크업 했을 때는 속눈썹 연출을 빼줄 수가 없죠. 느낌 확 달라질걸요? 근데 마스카라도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그림, 아 진짜 오뚜기 사랑해요. 저는 가볍게 쓱쓱쓱. 아 눈의 크기가 완전 싹 달라지지. 근데 진짜 깔끔하게 발린다. 저는 볼륨 컬링 위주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약간 파데프리에 사용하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느낌 너무 달라진 거 아니야? <laughs> 속눈썹이 다 했다. 페리페라 마스카라 역시 느낌 확 달라지는데? 브러쉬는 팔레트에 있는 이 컬러, 세 번째 컬러로 활용해줄게요. 가볍게 안쪽에. 근데 또 여기 존에다가 이렇게 슬슬슬슬 해주시면 파우더 처리 굳이 안 해줘도 자체 마스크 묻어남 방지할 수 있어요. 아시죠? 근데 베이스가 벗겨지지 않게 이렇게 완전 슬슬. 코 아래로는 절대 내려오면 안 돼요.
마무리는 색감 더 넣기. 블러셔는 그냥 연결감만 이렇게 줄게요. 딱 이런 느낌으로. 그럼 이제 활용점정 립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틴트, 구 호 크림진텐, 십 호 성진술래, 십일 호 진매티커. 이름 너무 귀엽죠? 바로 오뚜기 에디션으로 베이스 컬러 두 개, 포인트 컬러 한 개로 총 세 가지 오뚜기 에디션 한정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정말 산뜻하면서 보슬보슬한 딱 지금 같은 봄 여름철에 사용하기 좋은 정말 그런 제형감의 컬러들입니다. 분위기 있으면서 생기를 뿜뿜하게 넣어줄 수 있어요. 저는 그중에서 구 호 크림진텐을 사용해 줄 건데 이거는 진짜 웜 톤 분들이 베이스 립으로 무조건 써줘야 되는 바로 그런 컬러. 이 페리페라 특유의 보슬보슬한 질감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가거든요. 요 살몬 베이지 못 잃지 못 잃어 이걸로 베이스 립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저는 오버립 느낌으로, 그리고 이 브러쉬가 좋은 게 오버립 느낌으로 할 때는 특히나 잘 펴발라줘야 되는데 양 조절을 해주면서 가볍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입술 산 부분을 약간 도톰하게 해줄게요. 이게 따로 브러쉬 없이 그냥 브러쉬 여기 립 브러쉬만으로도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진짜 미쳤죠. 저는 여쿨이지만 또 입술에 푸른기가 많아가지고 립은 여쿨 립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웜 톤 립을 자주 사용하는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베이스 컬러로 진짜 봄에 사용해주기 딱이에요. 이런 느낌. 와우. 그 다음 십일 호 컬러 얘를 포인트로 사용해줄 건데 와, 이 조합 무슨 일이야. 약간 그 뭐라 그러지? 꽃물 딱 여기 딱 물들이는 그런 느낌. 가운데 이거 보면 안 살 수 없을걸요. 핑크빛 레드 톡. 전체적인 메이크업 무드가 좀 바뀌지 않아요 지금? 그리고 한 번 더. 아 미쳤다. 너무 예쁘죠? 요거는 안 살 수가 없다. 하, 지금 들려. 품절대란 일어나는 거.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또 여기서 멈출 HOONION이 아니다. 십 호 성진술래 있죠? 이 컬러는 여쿨분들 진짜 베이스로 무조건 사셔야 되는 그런, 그냥 이번에 요 한정 컬러 무조건 구매하세요. 약간 요 진달래빛 아시죠? 라이트한 핑크. 이거 여쿨분들이 안 사면 누가 사냐고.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약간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여쿨분들, 제가 여쿨 메이크업을 만약에 하잖아요? 다음에 요걸로 연출을 해보고 싶고, 얘는 블러셔 또 보슬보슬한 이런 질감이잖아요. 여기다 콕콕콕 이렇게 해가지고 포인트를 줘도 굉장히 예쁠 만한 컬러예요. 진짜 진짜 어쩔 수 없는 여쿨인가 봐. 지금 텐션 빡 올랐잖아. 이거 이거 너무 예쁜데 어머 여쿨 컬러까지 완벽해. 이거 페리페라 다들 콜라보 꼭 사보세요 진짜. 완성샷 따로 찍을 거지만 굉장히 예쁘지 이 조합. 아이 메이크업 이렇게 영롱하게. 그럼 이제 저는 요 쓱싹 브러쉬를 이용해서 턱 쉐딩을 하고 완성샷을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굴곡에 딱 맞네. 그리고 저 너무 궁금해가지고 뜯어봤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얗게 톡. 오랜만에 분위기에 맞게. 그럼 이렇게 해서 올영 신상 랭킹템으로 웜 톤 메이크업을 함께 봤는데요. 제가 오늘 밀착 리뷰로 보여드린 펠스토랑 바로 페리페라와 오뚜기 콜라보 제품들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는 많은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구경해보시고요. 이번 오월 한 달간 진행되는 할인 행사 때 꼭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